그래, 옷 때도 내가 화 한 번 안 내고 했는데, 새벽 여섯 시까지 깨면서도 화를 한 번도 안 내고 깼는데 무슨 소리야. 진짜, 아니, 안드로메다님이 그 뭐, 뭐 그냥 얘기하시는 건 좋은데, 처음 오시는 분들이 오해할 수 있으니까, 어, 그런 거짓말은 좀, 어, 그런 거짓말은 좀 자제해 주시면, 네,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아니, 진짜 처음 보시는 분들 오해한다니까. 제가 진짜 욕하거나 그런 적 한 번도 없는데, 약간 좀, 어, 그런, 그런 식으로 몰아가는 건 좀 그렇네요. 아, 그래. 아, 그런 거 할 수 있지. 이빨을 꽉 깨문 게 아니라 그건 장난식으로 얘기한 거죠. 아, 이 게임 누가 추천했다고요? 이랬던 거지, 뭐. 이 게임 누가 추천했어? 아? 이 게임 추천한 사람, 어, 가만두지 않겠어? 막 이런 게 아니, 아니었어요. <laughs> 어, 그래. 제가 막 그렇게 막 그때 엄청 화냈던 게 아닌데, 어, 농담으로 했던 거를 그렇게 얘기하면, 어, 파이널 택틱스 파이브 제가 했던 게 유튜브에 올려놨으니까 만약에 진짜 확인해보세요. 예, 제가 그렇게 화 안 냈습니다. 거짓말 하시네, 저분이 진짜. <laughs> 아, 진짜 안 그랬어요. 아, 진짜 그냥 억울하다, 억울해, 진짜. 너무 억울해. 어, 여기에서, 여기에서, 그거 뭐야, 여관에서 하룻밤 잔 다음에 가죠. 시, 여관, 그, 뭐야, 거기 가려면 던전으로 가야 되니까 불의 공명석을 장착하긴 해야 될 거예요. 아, 그걸 올려주려고 선의의 거짓말을 했는데 그런 거예요? <laughs> 글쎄요, 예, 잘 모르겠네요. 아, 근데 진짜 처음 보시는 분들은, 어, 막 그런 식으로 하면은 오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진짜 게임하면서 막 화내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그런 거는 좀, 어, 오해하실 수 있으니까. 아는 분들만 계시면 이렇게 상관이 없는데, 진짜 처음, 만약에 처음 왔어. 근데 막 그런 얘기하면 오해하실 수 있잖아요. 처음 오신 분들이. 여기였죠? 여길로 가면 돼요. <laughs> 아, 안드로메다님 또 우바, 또 우바하시네요, 또. 아, 안드로메다님 제가 오늘 밥 사드렸잖아요. 네, 제가 오늘 안드로메다님 밥 사드렸어요. 어, 저한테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안드로메다님 제가 밥도 사드렸는데. <laughs> 어, 이거 색깔을 좀 잘 봐야겠죠?
인내, 인내를 잠깐 뺀 다음에 마법을 다 해야겠죠. 어둠. 날카로운 물의 선율을 내게 바치라. 물, 물 색깔. <laughs> 아니, 맞잖아요. 안드로메다님이, 어, 저한테 별풍선 주실 거, 아, 오늘 주시, 주시지 마시고, 그걸로 밥 사드리, 밥 사드시라고 얘기했는데, 그거 사주는 거, 제가 사주는 거잖아요. 어, 맞지. <laughs> 네, 오늘 저 별풍선 주지 마세요. 네. 그걸로 밥 사드세요. 네. 네, 괜찮습니다. 저, 아, 감사합니다. 닥스님, 아, 박, 안드로메다님이 별풍선 한 개를, 아, 감사합니다. 또, 안드로메다님이 <laughs> 별풍선 한 개를 사, 주셨네요. 아, 감사합니다. 밥 사드시라니까요. 저, 저 별풍선 주지 마시고요. 왜, 오늘 가서 밥 사드세요. 떡꼬치 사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날카로운 바람의 선율을 내게 바치라. 어, 이건 바람의 색깔이구나. 이 색깔을 좀 잘 봐야겠어요. 이게 바람이랑, 이게 색깔 구별이 잘 안 돼요. 바람, 물, 물이랑, 아, 여, 옆에 이름이 떠요? 아, 옆에 이름 뜨는구나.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안드로메다님 감사합니다. 어, 근데 그거 마, 오늘은, 네, 저한테 주실 별풍선으로 밥 사드세요. 네, 오늘은 밥 사드세요. 맛있는 것 좀 드시, 드시, 드세요, 오늘. 그, 뭐야. 어둠. 그러고, 땅. 그리고 맥베인도. 어, 빛이 번개인가? 어, 어쨌든 안드로메다님 정말 감사합니다. 또, 어, 이렇게 저한테 항상 별풍선을 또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얘는 마법이 아마 화법 하나, 아, 화법도 있구나. 불, 그리고 물, 그리고 또 있나? 바람. <laughs> 아, 그래요? 아, 예, 아, 어쨌든 감사합니다. 네. 어, 맛있는 거 사드세요, 안드로메다님 오늘. 어, 왜 안 쏘지? 아까 마법 했는데? 땅? 땅 마법 안 썼나요? 빵! 승리하였습니다. 경험치도 안 주는구만.
야호! 정말 험한 길이었구나. 그럼 서둘러 가자. 어, 그쵸. 여, 안드로메다님 제가 항상 감사합니다. 정말. 네, 안드로메다님 정말 감사해요. 잠깐만, 근데 이게 인내라는 게, 잠깐, 방어력 백오십이. 방어력이 원래 세긴 하네요. 그냥 이렇게 할까? 인내가 없, 근데 인내가 없으면 방어력 버프가 또 없거든요. 방어력 버프가 좀 전투 때 필요할 것 같긴 한데. 가부키님이요? 가부키님 아까 있었어요. 네, 지금 잠깐 나가신 거예요. 네, 아까 한창 또 저, 저를 여- 엄청난 공격을 하시다가 잠깐 나가셨어요. <laughs> 안드로메다님 올 거 알고 나가셨나봐, 가부키님이. 어? 안드로메다님 오실 시간이다 이러면서 잠깐 나가신 것 같은데? 어, 그래, 맞아. 어, 아, 좀 있으면 안드로메다님 오는데? 막 이러면서. <laughs> 어, 잠깐 나가셨나봐. 그 어저께도, 맞아, 어저께도 좀 안 겹치게 계시던데. 얘네들이 이제 물이니까 바람이 좀 강할 것 같아요. 바람, 바람의 공격. 아니, 바람이 아니라 그 전기. 물이니까 전기가 빵 때리면 별로 안 세네. 어, 별로 안 세네요. 되게 좋을 줄 알았는데 별로 안 좋아요. 전체 뭐 필살기도 좀 쓸게요. 어, 얘네 되게 세구나. 어, 좋아. 죽을 뻔했다, 너. 어, 얘네 되게 세다. 아, 마법 무시나 반사요? 마법, 아까 보니까 저번에도 달팽이가 마법 반사를 하는 게 있었어요. 근데 이거 마법 안 쓰면 되게 힘든데. 와, 저기 전체 마법을 써? 대박이네, 이거 진짜. 와, 진짜 이거 대박인데? 전체 회복. 와, 저기 전체 마법을 써요. 좋아, 좋아. 경험치도 많이 안 주면서. 이 밑에 한번 볼까요? 또 내려갈 수 있을지도 몰라요. 외길이구나, 외길.
어, 아니요. 이게 지금 제가 사 장을 하고 있는데, 영웅전설이 구 장인가까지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아마 지금 한 절반 정도 조금 안 되게 온 것 같아요. 아니면 절반? 지금이 딱 절반이던가. 나중에는 얼마나 어렵다는 거지, 이게? 제, 저 마법, 전체 마법 쓰는 애를 빨리 죽여버려야겠네요. 어, 아끼면 안 되겠어. 그리고, 너도 이거를 던지는 거야. 좋아, 좋아. 어, 되게 길대요, 원래가. 플레이 타임이 엄청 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약간 이 게임 재밌긴 한데 너무 길어가지고, 어, 그게 좀 걱정이에요. 이게 되게 길더라고요, 플레이 타임이. 제가, 어, 하루에 그렇다고 게임을 되게 조금씩 하는 것도 아니고 거의 뭐 열두 시간 가까이씩 하는데, 그래도 이게 되게 기네요. 파이널 택틱스 파이브요? 파이널 택틱스 파이브도 재밌었어요. 예. 루비? 루비를 많이 주네. 돈을, 얘네들은 돈을 좀 많이 주네요. 파이널 택틱스 파이브요? 어, 제가 뭐 따로 막 노가다 하고 막 이래야 돼가지고, 예. 좀 되게 힘들었어요. 그 게임 할 때. 어, 죽었잖아. 죽었네. 애들이 되게 세요. 어, 너무 센데? 그쵸, 근데 제가 다 해가지고 되게 힘들었죠. 노가다 막, 방송 끝나고 막 세네 시간씩 하고 그랬으니까. 와, 얘네 이거 진짜 몇 번 죽잖아, 그러면 또. 야, 이 대박이네. 살리지 마. 아, 죽이, 다 전투 끝난 다음에 살려야겠어요. 와, 얘네 진짜 대박이네. 지금 레벨이 좀 모자른가요? 애들이 되게 센데?
좋아요. 어, 어, 레벨업 했다, 한 명. 잠깐만요. 아, 저거, 이게 지금 부활약이 많지 않아요. 하나 남았는데, 이거 큰일 났네. 어, 지금 되게 위기예요, 위기. 어, 너무 센데? 리저레크링. 저 리저레크링이 끼고 있으면 한 번 부활하는데, 부활하면서 깨진다고 하더라고요. 예, 나중에 혹시 기회가 되면 한번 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안드로메다님이 자꾸 노가다 해야 된다고 옆에서 채찍질을 많이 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방송 끝나고 세네 시간씩 노가다 하고 그랬죠. 어, 뭐지? 예? 뭐야? 사나운 힘을 가진 자여. 괴물? 그 방문을 오랫동안 기다리고 있었다. 그런가? 너희들이 사나운 힘의 사역 정령인가? 어, 얘네들 다 나오나 보네. 얘네들이랑 또 싸워야 되는 거예요, 설마? 우리들은 정령신에게 이어지는 존재. 정령신? 사람과 함께 있으며 흐름을 바라보는 자들. 계약에 따라 그대들을 시험한다. 아, 이거, 이거 큰일 났는데 얘네 또 전체 맵을 막 쓸 거 아니에요. 날카로운 선율의 힘이 보이는 것이 좋아. 즉, 싸워서 이겨보란 말이잖아. 아, 큰일 났네. 잠깐만요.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좀 재울까요? 좀 재우고, 필살기를 막 써야겠네. 필살기를 좀 쓰고, 어, 이게 속성이 어디가 뭐에 약한지 잘 모르겠어서.
와, 진짜 세다. 얘네 못 이길 것 같아요. 노블. 이거 저, 아. 잠깐만요. 물. 그리고, 어둠. 이게 빛인가? 이게 애들 생긴 것도 되게 애매하게 생겼네요. 빛이 어둠. 얘는 그냥 공격해도 될 것 같고, 마법으로. 아, 이거 장난 아닌데? 글쎄요, 이거 노가다가 필요한 건지, 뭐, 물리 공격은 거의 들어가질 않네요. 아, 그냥 귀찮으면 전부 다 전체 마법을 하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 잠깐만요. 전체 마법을 쓰는 게 낫겠다, 차라리. 전체 마법을 다 쓰는 거야, 그냥. 어, 일일이 클릭하는 거보다 그냥 전체 마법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얘나 좀 세세하게 해주면 되겠지. 어, 땅, 땅. 이게 땅인 것 같고. 어, 아이다는 인형을 꺼낼게요, 그러면. 그냥 전체 마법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얘네들 보고 지금, 어, 색깔로만 구별하려고 힘들어요. 와, 멋있다, 이거. 기술 멋있는데? 어, 좋아. 어, 전체 마법이 최고인 것 같아요, 그냥. 어, 전체 마법 계속 쓰는 게 제일 좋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그리고 도구로, 어, 아, 이거 지금 되게 모자라요, 다 아이템도. 되게 애매하네. 와, 장난 아니다. 아, 이거 이럴 줄 알았으면 좀 그거를 아이템을 더 챙겨오는 건데, 갑자기 이럴 줄 몰랐지.
얘가 좋네, 얘. 얘가 프로드로 잡기가 좀 쉬운 것 같아요. 프로드가 좀, 어, 좋아가지고. 전체 마법 한번 하자. 전체 회복. 이거 보니까 프로드만 있어도 잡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전체 마법 자체가 그 속성 말고 다른 애들한테는 데미지가 어느 정도 잘 들어가네요. 얘는 잡았고. 너 왜 전체 마법 안 하니? 전체 회복. 어, 바람은 잡았고, 어둠. 어, 그리고 fireball. 너가 물인가? 어, 화법. 그리고, 어, 전체 마법. 수법. 그리고 너는 물. 다 잡아, 잡을 것 같네요, 그래도. 끝났네. 바람은 아까 땅이라고 하셨나? 땅. 스톤 블래스트. 얘가, 얘가 에이스네. 여기서 프로도가 없었으면, 프로드가 없었으면 못 깰 뻔했네요. 프로드가 있어서 다행이다. 잡았네요. 왜 안 쓰지? 마법? 쓰라니까? 불이야? 그럼 불. 빵! 좋아. 어, 힘들게 잡았네요. 경험치는 되게 힘들었던 거에 비-, 비해서 되게 조금 줘요.
여기에 당신들과 새로운 계약을 맺는다. 그대들에게 정령의 힘을 주겠어. 뭐를 주려고 그러는 거지? 그냥 공명석 주는 거랑은 좀 틀린가 봐요. 지금 주는 거는. 그냥 공명석은 아닌 것 같아. 여태까지의 그런 걸 봤을 때. 근데 지금 살리는 아이템이 없거든요. 그러면은 저 강아지는 계속 죽은 채로 다녀야 되나? 어, 정말. 살리는 기술 없나? 세이브 한번 할게요. 어, 네, 다녀오세요. 어, 네, 알겠습니다. 폴트 일행은 공명석 정령을 손에 넣었다. 이건 뭐지? 정령이라고 새겨져 있구나. 조금 전에 정령들을 부릴 수 있을 듯하구나. 부리다니 무슨 말이지? 내가 페드로를 조종하는 것처럼 움직여준다는 게 아닐까? 믿음직한 아군이 늘어, 늘어난다는 거? 그렇겠구나. 어디선가 정령이 말을 걸어왔다. 모든 사나운 힘을 손에 넣은 자여. 그 은혜를 잘 알아두는 게 좋다. 겹쳐지는 힘, 즉 공진의 힘, 앙상블의 울림, 새로워지는 힘. 앙상블? 몇 개의 사나운 공명석의 프레이즈를 동시에 연주하는 것으로 더욱 새로운 힘이 발동한다는 겐가. 정령의 기척은 조용히 사라져갔다. 그런 목적을 달성할 수, 달성할 수 있었어. 밖으로 나가도록 하자. 어, 잠깐만요. 그러면 저거를 또 장착을 해야 되잖아요. 어, 정령을 누구한테 주지? 에너지, 정화, 생명, 대지, 물. 뺄 게 없어요. 진짜. 정령이 제일 좋은가? 제일 좋은 거면 얘한테 줘야 돼요. 대지하고 물. 대지를 뺄까? 정령을 줄까요? 그리고 맥베인한테 대지? 아니면 폴트한테? 시만. 시만이 없으면 또 못 잡을 수도 있거든요. 자장가? 어, 자장가를 빼죠. 대지. 이렇게.
자장가도 좋긴 한데, 어, 이게 갈수록 공명석을 고르는 것도 진짜 일이 되겠네요. 잠깐, 정령은 근데 뭐가 좋은 거지? 아, 마력이 올라가는구나. 음, 어쨌든 되게 힘든 전투였어요. 진짜. 어, 생각보다 굉장히 힘든 전투였어요. 여긴가? 됐다. 이걸로 오스턴의 공명석은 전부 손에 넣은 셈이야. 슬슬 누메로스 제국으로 갈 때가 왔구나. 카프리, 기다려줘. 누메로스 항구라고 하면 게자르이지만 침략전쟁이 시작되었다고 하면 연락선이 운항하고 있지 않을 가능성도 있단다. 어떻게 해야 되지? 뭐 가서 확인해보지 않은 바엔 아무 말도 할 수 없지. 일단 에네드 항구로 가보도록 하자꾸나. 하룻밤 자고 아이템도 좀 다 얻은 다음에 아이템을 얻은데 정비, 정비를 좀 하고 갈게요. 아이템이 아까 다 떨어져가지고. 여관, 여관. 여기 여관 없나요? 여관 있었던 것 같은데? 어, 말이 또 바뀌었구나.
음, 얘네들한테 뭐 얻을 수 있나? 어, 샤브샤브라고 했던 것 같은데. 샤브샤브 되게 맛있잖아요. 샤브샤브 먹고 싶다. 지금 배고파가지고 막 진짜 아무거나 막 먹고 싶네요. 여기 여관이 없네요. 그럼 잔이랑 릭은 죽은 채로 가야 되나? 아, 여기 있구나. 여관. 다행이다. 하룻밤 자고요. 저녁이요? 어, 지금 저녁을 방송하면서 먹을 수가 없잖아요. 네. 스테이크요? 어, 어, 스테이크 좋죠. 음, 알겠어요. 안 돼, 안 돼. 모두들 누메로스의 동향을 걱정하며 오스턴에 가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이때 조금 무신경해, 무신경했나? 아니요, 전혀. 아니에요. 기쁜 일이 있으면 기뻐해주세요. 그래요, 맥베인 씨. 정말이지 맥베인 씨는 정년기의 여성 앞에서는 너무 신경, 신경을 쓰는 경향이 있어요. 당신도 말이야. 어느 쪽이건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지만 나 걱정증이라서 말이에요. 하지만 왠지 즐거운 듯한 맥베인 씨의 얼굴을 보고 있으면 기분이 안정되었어요. 고마워요. 어, 아니요, 괜찮아요. 네. 도구를